오!
아, 까비.
다시 한번 라인하르트로 망치!
오, 한 대 맞으면 죽겠어.
아하, 요거지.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워크샵 모드는 바로 라인하르트 트레이닝 연습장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파란색 원 여기 안에 들어가면 라인하르트 트레이닝 모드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짤막하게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기도 저도 아직 한 번도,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야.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느낌이구나. 오케이, 알겠어. 여기서 랜덤으로 위치에, 너무 빠른 거 아니냐? <laughs> 너무 빠른데? 잠깐, 준비 좀 시켜주세요. <laughs> 잠깐만, 너무 빨라. 랜덤으로 이렇게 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거를 방벽으로 이제 막는 것 같거든요. 한번 제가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막아보도록, 막았어요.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여기 있죠? 이런 식으로 막아볼게요. 가봅시다. 몇 점까지 달성할 수 있을 것인지 한번 왼쪽 상단 점수 보이거든요, 여러분들. 저거 한번 봐주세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와! 오케이, 막아! 오케이, 일단 시작이 좋아.
오, 뭐야.
시작 좋아. 무빙이 중요해. 무빙이 진짜 굉장히 중요해요. 자, 방벽 계속 들면서, 방벽 내리고 하는 게 연습이 더 잘 되겠다.
까비.
아하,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오케이, 사플이 중요하네, 이거.
오,
오케이, 사플, 사플, 사플.
야, 뭐야. 이것도 막아?
사플, 사플, 사플. 사플, 와, 개쩔었다, 개쩔었다. 나 라인하르트 할까?
형, 디바 하지 말고 라인 하세요. 어이구, 디바 하세요?
이거 내가 방금 내렸다, 이거는. 오케이, 막았어요, 막았어요. 자, 이건 소리가 진짜 중요합니다.
오.
아, 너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이런 모드도 있어.
<laughs> 뭐야?
와, 그래도 반응속도 괜찮았죠, 마그님 저. 반응속도 괜찮았죠?
네, 오, 이거 부딪히네?
아, 이런 모드도 있구나. 와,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요.
아, 오, 이 섞어서 하네.
아! 아, 한 번 실패. 오케이, 한 번 더. 왜 저로, 뭐야, 여기 앞에서 보였었는데, 방금? 오케이, 한 번 더. 왜 저로, 뭐야, 여기 앞에서 보였었는데, 방금? 버그인가? 오케이, 막아주고.
이건 제 잔상입니다.
아, 왜 안 막았는데. 아, 까비. 맞고. 좋습니다. 마그님 꽤 하시, 시프트! 그렇지! 이거 재밌다. 잘 만들었다.
참고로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어요, 저는.
와. 네네. <laughs> 아, 좋습니다. 너무 쉬운데요? 막아주고요. 자, 이제 다른 모드로 한번 바꿔볼까요? 아, 예!
오, 아,
좋고요. 시프트 바로 눌렀고. 아, 또 막았고요. 와, 미쳤다. 방벽 내려놓고. 방벽 내려 연습이 되니까. 예!
오, <laughs>
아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디야?
아나가 됐는데?
왜 갑자기 아나로 바뀌었어? 아, 안 하면 너무 쉬운데요? 소리만 듣고 방벽을 딱 올리자.
어, <laughs> 너무 쉬운데요?
<laughs> 잠깐만. 사플 가볼게요. 아, 이거 너무 빠른데 안 하네, 근데?
<laughs> 아, 그만 잘래. 아, 방금 계속 들고 있을래.
분명히 조용히 조용히 있었는데 나는.
아나 어려운데? 아니, 아나 어려워. 아나 개 어려워.
에이, 뭐가 어려워요 이게.
오케이.
쉬워 보이는데?
좀 이따 한번 해보세요, 마그님도. 이런 식으로 맞고 내가 깰 때까지 한다.
오.
뭐야. 아, 인사하니까 라인으로 바뀌네.
아,
인사를 이렇게 하면 라인으로 바뀌는 것 같고, 제가 힐을 이렇게 힐 필요하다고 누르면 X를 누르면 아나로 바뀝니다. 아, 이게 조작키구나.
오.
인사하면 라인으로 또 <laughs> 아! 아나가 좀 더 어려웠던 것 같거든. 아나 한 번만 더 해보자.
네.
아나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아나 좋습니다. 진짜 나 빡게 해볼게요. 아니, 아나가 진짜 어려운 게 소리가, 와, 어디야, 어디야. 오케이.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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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근데 좀 잘하시네요.
그래, 좀 잘하지, 진짜. 좀 잘하지. 나 진짜 약간 좀 사플하면서 반응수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오.
그래도 반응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래도 <laughs> 브론즈급 실력은 아닌 것 같아요. 만족합니다, 저는. <laughs> 아, 좀 힘들다. 아, 점점 가면 갈수록 좀 힘든 것 같아. 집중도가 떨어지고 있어. 집중력이 떨어지고 있어요. 자,
어우, 막았네.
오케이. 왼쪽! 아.
아, <laughs>
와, 여기 너무 끝으로 갔다. 아나가 진짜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라인 봐볼까요? 라인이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 궁극기도 쓰다가 그 다음에 시프트로 달려오는 저런 모드가 있는 게, 저렇게 패턴이 바뀌는 게 진짜 재밌어요.
음.
근데 나 지금, 아야, 나 그만 좀 죽고 싶은데.
이게 더 연습이 되는 것 같아요. 패턴 바꾸기.
잠깐만.
<laughs>
오케이, 맞고 한번 내리고. 와우! 오! 오!
오,
오! 오! 아, 방금 눌렀는데, 까비. 한번 아나로 바꾼 다음에 저 69 저거 깨볼까요? 한번? 71까지? 한번 깨볼게요. 점점 올라가는 건가? 아, 77번 리스폰 중에 65번 성공했다, 저런 거구나?
오, 어, 뭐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클리어는 없나봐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와, 근데 이거 진짜 연습 될 것 같아요. 진짜로, 그죠?
네, 맞아요.
진짜 연습 될 것 같아. 이거, 와, 잘 만들었다, 이 모드.
괜찮은데?
여러분들 영상 끝에 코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잠깐만, 여러분들 진지하게 한번 진짜 말없이 진지하게 빡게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바로 기절. <laughs> 진지하게 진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기절.
진짜 연속으로 개 성공해볼게요, 이제. 자, 연속으로 해볼게요. 오케이. 자, 갑니다.
오,
다음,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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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이렇게 텀 날 때만 말할게요.
오,
들어와! 들어와!
오, 아, 들어왔어요.
아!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이거 방향은 읽히는데 내 반응 속도가 좀 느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이구.
좋아, 좋아. 아, 좋아.
오,
이게 재밌으려면 방벽을 내리고 있어야 돼. 방벽을 계속 들고 있으면 더 쉬워요, 난이도가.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인게임에서도 평상시에 방벽을 계속 들고 있진 않잖아요, 그죠?
근데 자꾸 누우시네요.
좋습니다. 자, 막아주고요.
거의 이거 형제 안방인데요. 계속 누워 계시는데 또 누우셨네.
<laughs> 아, 집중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아, 나는 이거, 좀 고수가 될 수 없는 건가?
어이구,
집중, 집중.
많이 피곤하셨나 보다.
아, 방금 봤는데, 방향은 봤는데 너무 가까웠다.
계속 주무시네. <laughs>
막아주고. 막아주고. 아, 봤는데!
막타!
<laughs> 아, 어렵네, 어려워. 많이 어렵네.
아,
일단은 저도 한번 저쪽으로 가서 어떤 시점으로 움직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팀 바꿔서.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 건지. 마그님이 어떤 시점이었냐. 아, 이런 시점.
오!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야, 뭐야?
마그님 한번 막아보세요. 저 마이크 잠깐 꺼드릴게요, 마그님 입장에선.
오, 네.
자, 저는 방송에 멘트를 쳐야 되기 때문에 방송용 마이크는 켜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지?
자, 마그님이 과연 어떻게 막을 수 있을 것인지.
여기다. 여기다.
아, <laughs> 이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 마그님 잘하시는데?
오케이, 여기고.
오, 안 되지.
어렵네, 이게.
<laughs> 이게 어렵다니까, 진짜. 안 하면 진짜 어려워요. 자, 이제 라인으로 한번 해볼게요. 라인으로. 자, 라인!
그렇지! 그렇지!
라인으로 한번 해볼게요.
나이스! 나이스.
방벽 계속 들고 있으면 되게 쉬워요. 방벽 계속 들고 있으면 쉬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방벽 한번 내리면서. 오, 잘 막네, 잘 막네. 야하!
어, 뭐야.
요거지. 한 번 걸리면 계속 걸립니다, 이제.
아,
진짜. 한 번 걸리면 계속, 안 걸리네. 아, 하필이면 정면 보고 있는 데서 태어나가지고. 좀 랜덤으로 좀 이상한 곳으로 좀 태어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그렇지!
아, 한 군데에서 나오는데요?
아, 그러니까. 자, 뒤쪽에서도 한번 나와주고.
아이고.
자, 다시 한번 뒤로 가. 뒤로 가. 왜 같은 곳에서만 나오지? 시프트도 한번 써주고. 아하!
그렇지.
<laughs> 좋아. 좋아! 그렇지!
아,
<laughs> 좋아.
아.
아, 재밌다. 이 모드 재밌다, 진짜. 연습이 되겠네, 확실히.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어폰 한쪽을 안 꼈어요.
자, 마그님. 아니, 마그님.
아, 이어폰 끼니까 들리네.
<laughs> 아, 이어폰 끼니까 들린다고. 아.
어, 이제 잘 들리네.
<laughs> 자, 달려갑니다.
어휴.
이게 진짜 사플도 중요하거든.
아이고.
짜하!
그렇지. 여기.
자, 이쯤에서 한번 아나로 바꿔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세! 오, 막으셨고요.
어이구, 안 하네.
한번 막으셨고. 못 막죠, 이건?
아, 뒤에다.
<laughs> 요거 못 막았고, 요것도, 아, 요거!
여기. 그렇지. 아, 역시.
아! <laughs> 아, 이거 재밌다.
어.
<laughs> 요거 재밌다. 어호!
오호!
아, 까비.
다시 한번 라인하르트로 망치!
오, 한 대 맞으면 죽겠다.
아하, 요거지. 요게 10도 어디가! 어디가!
어, 뭐야, 어디가?
어디가! 이거 왜 이래?
여기 아니었어?
이거 어디가 갑자기? 자, 라인하르트 갑니다.
여기.
<laughs> 다시 한번 도전해볼게요. 망치! 아, 방금 뒤쪽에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 망치! 시프트! 너무 뻔하게 달려왔고.
아, 나이스.
망치! 아, 안 통하네. 이거 재밌어, 재밌어.
여기.
와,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친구들이랑 해보세요.
아, nice.
이거 컴퓨터는 안되고 두 명이 필요합니다.
오른쪽!
이 게임을 하려면, 이 모드를 하려면 두 명이 필요해요. 자, 망치 한 번만 눕히면 죽거든요.
Left. 아, 뒤였네.
오, 잘 막았어. 잘하시네. 요거는 아하, 바로 수면총! 아하.
어, 요!
망치로 왜 안 바뀌어?
여기!
인사 한번 해주세요, 마그님.
여기!
인사 한번.
네?
아, <laughs> 망치!
인사요? 오, 야, 뭐야!
아하! <laughs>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라인하르트 트레이닝 모드 굉장히 연습이 엄청 잘 될 것 같은 모드인데요.
아, 근데 이게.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라인하르트 고수가 되고 싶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코드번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번호는 J3KCO 5인가 0인가? 이거 뭐야? 0인가? 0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빠빠.
빠빠.